사무엘은 태어날 때부터 기도와 깊은 관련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한나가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것 때문에 당하였던 여러 삶의 고난도 있었고, 그런 연유로 해서 그가 간절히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임산케 하여 주셔서 사무엘이라는 이스라엘에 있어서 굉장히 훌륭한 선지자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여 주셨고, 그리고 그 한나가 서원한 대로 이 사무엘을 성전에서 보내서 살게도 하여 주셨고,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기도에 대한 응답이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자라게 되었는데, 이 사무엘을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함께 주목하고 오늘 함께 살피면서 역시 사무엘상에 사무엘이 어떤 삶과 고백과 만남과 믿음의 일들이 일으켰는지 면면이 잘 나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사무엘의 삶에 있어서 가장 믿음을, 아, 이게 정말 놀랍다, 다른 사람과 차이난다 라고 싶어서 주목하게 된 부분이 그가 자기의 삶에 있어서 사사의 직, 선지자의 직을 내려놓고 사울이라는 다음 세대의 리더십을 세우면서 보였던 고백과 행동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사람과의 만남과 인간 관계 가운데 행하시는 것들을 우리 같이 말씀으로 같이 붙잡고 싶습니다. 사무엘이 그가 사울을 세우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말들 가운데 주목하게 된 첫 번째 것은, 물러설 때 주님께서 세우신 사람이라는 것이 거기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에게 주시는 또 다른 모습이라는 것에 대해서 주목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가 세우는, 우리가 세우는 이 사람이 내가 개인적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지, 하나님이 이 사람을 세우셨지 라고 믿는 그런 믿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부분 부분 보면, 이제 당신들이 뽑은 왕, 당신들이 요구한 왕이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왕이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들이나 당신들을 다스리는 왕이 다 같이 주 하나님을 따라 산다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사기에는, 사사시대에는 사사가 정치적으로도 그리고 군사적으로도 그리고 법적으로도 리더십을 갖고 있었습니다. 법적으로 그랬다는 것은 재판을 이 사사들이 했다는 것이죠. 실제로 사사의 영어 표현이 저지라고 하는데 재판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 사이에 있었던 여러 치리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 그가 심판의 일을 판단해주는 역할도 했고, 필요하다면 군사를 일으키기도 했고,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여러 일들에 있어서 책임 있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로 보면 딱 왕이 했던 역할을 했던 것이죠. 차이가 있다면 왕은 왕, 왕위를 가지고 있어서 체계적으로 세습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조직을 갖추기도 했는데, 이 사사시대 때에는 하나님께서 시대의 어려움을 타파하기 위해서, 넘어서기 위해서 한 사람을 선택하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이 임한 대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그런 삶과 정치 체제를 이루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사사라고 불리우는 사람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여태껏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신 말씀으로 대언하고 그에게 찾아왔던 것들을 결정하던 사람인데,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간절히 원하니까 그래서 그런 여러 절차들을 통해서 사울을 세울 때에 사무엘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가 정말로 어떤 대적들이 찾아와서 믿음으로 구하고 기도해서 이겼을 때에 그때도 믿음이 참 놀랍지만 자기의 모든 해왔던 일들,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인정과 칭찬과 명성들을 내려놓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물려주었을 때 그때 사무엘에게 있었던 것이 저는 믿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이 어떻게 그러면 사울에게 자기의 마음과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주신 왕, 주님께서 주신 왕이다. 너희들이 비록 왕을 달라고 한 것이 하나님께는 죄된 모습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너희들에게 이 왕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게 사무엘이 자기가 해왔던 여러 일들을 내려놓고도 하나님 앞에서 마음으로 고백하고 백성들 앞에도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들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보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사람을, 이 일을 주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에 대한 믿음을 요구한다는 것이죠. 청량리 중앙교회라는 교회가 청량리 근처에 있는데 저는 그 교회를 지나가면서만 봤지만 어떤 김동, 김동호 목사님이라는 글을 통해서, 분을 통해서 그 교회 예전에 사역하셨던 원로 목사님 이야기를 듣게 되셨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달에 마지막으로 이 임택진 목사님이라는 분이 은퇴하실 때에 은퇴사를 기가 막힌 말씀으로 대신 하셨다고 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 누가복음 말씀을 암송하시고 무익한 종은 물러갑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은퇴사를 마치고 강단에서 내려오셨대요.
무익한 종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그냥 순종해 보려고 노력했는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은퇴사를 하고 깨끗이 은퇴하시고 그 후임 목사님한테 이렇게 물려주시고 나오더라는 거죠. 그게 되게 인상적이기도 했는데, 근데 그 다음에 멘토로서 섬기고 있는 이 목사님과 교제하다가 청량리 중앙교회에 아주 희한한, 아주 마음 아픈 이야기를 듣게 되었답니다. 본인에게는 마음 아픈 일을, 김동호 목사님에게는 어떤 일이냐면, 아, 이 임 목사님이 건, 계실 때 건축했던 예배당을 헐고 다시 세우는, 재건축하는 그런 일이 결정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당회에서. 그리고 새로 오신 담임 목사님이 우리 교회를 허물고 다시 지읍시다, 그럽시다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 이게 처음부터 만장일치가 되는 게 아니고 그걸 간절히 원하는 사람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근데 그런 일들을 보면서 이 김동호 목사님이라는 분이 아, 개인적으로는 왜 그러나, 차라리 그 재정 가지고 교육관이나 더 짓지, 좀 더 짓든지, 이 멀쩡한 건물도 좋고 사람이 아주 많이 늘어난 것도 아니고 부흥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건물이 아주 낡은 것도 아니고 쓸만한데 이걸 굳이 다시 지어야 하나, 이런 마음이 본인에게도 들더래요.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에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럴 때 은퇴했던 목사님의 이 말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그래서 멘토이기도 한 이 목사님 찾아가셔서 그런 여러 이야기를 얘기하면서 본인 마음을 간접적으로 흘렸답니다. 왜 멀쩡한 예배당을 허물고 새로 짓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임택진 목사님한테 이야기했더니 이 임택진 목사님이라는 분의 대답이 기가 막히더래요. 그 얘기를 듣자마자 딱 한마디 하시더랍니다. 내 교회인가 뭐. <laughs> 내 교회인가 뭐. 이게 내 교회, 이게 하나님 교회지 이게 내 교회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냥 넘겨버리시더라는 것이죠. 그 사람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일들, 소중한 기회들, 만남들이 있는데 그 기회와 만남을 붙잡으려고 노력하고 함께 하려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에서만 믿음이 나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그거 어떻게 내려놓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믿음이 되는 것이지요. 근데 그때 믿음은 어떻게 드러나게 되냐면, 이거 뭐 내가 한 건가? 이거 주님께서 하신 것이지. 이거 주님께서 세우신 일이고 주님께서 세우신 사람이지. 그걸 믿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만남을 주님이 만나게 하여 주셨다. 사무엘에게 있어서 그가 대적들을 무찌른 것보다도 더 놀라운 개인적인 믿음이 저는 사무엘을 세울 때 드러나게 됐고, 그 사무엘을 세울 때 드러난 믿음은 사울 하나님께서 세우신 건데 뭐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게 믿음이라고 보여주신 거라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사무엘을 통해서 보게 된 믿음이 아, 언제나 기도하겠다는 결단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데 이것은 맡김과 위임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난 기도할 거야 라는 것이죠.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나는 당신들이 잘 되도록 기도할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일을 그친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는 당신들이 가장 선하고 가장 바른 길로 가도록 가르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을 세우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일을 맡깁니다. 이것은 참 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능력이 있다고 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신뢰하고 믿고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능력 있는 사람들이 내가 할 거야, 이거 어떻게 믿어? 하는 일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짐을 다 지고 갑니다. 출중하고 탁월한데 주위에는 사람이 안 붙는 사람들도 의외로 있어요. 반면에 너무도 허술해 보이는 사람인 것 같은데 저렇게 틈이 많나 싶기도 한데 보면 주위에 참 좋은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 연약함과 허술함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기가 막히게 채워주고 그리고 함께해서 믿고 신뢰해서 가는 경우들을 저 정말 많이 봤습니다. 믿고 맡길 때에 사무엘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거 내가 너희들, 이거 사무엘에게 맡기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왕을 통해서 왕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해서 이 일을 하게 될 거야. 그렇게 가라 라고 이야기할 때 어떻게 맡길 수 있나? 어떻게 그 사람을 신뢰할 수 있나? 사무엘이 뭘 했나 보니까, 뭘 하겠다고 고백하는가 보니까 내가 기도하겠다. 내가 기도를 쉰다면 이거 죄가 될 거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할 거다. 사람을 세우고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고 맡길 때에 주님께서 그를 세우셨다는 확신과 함께 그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라는 결단이 사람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볼 수 있는 열매인 겁니다. 내가 이 사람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믿고 맡기고 그냥 간섭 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거다. 그 말은 다른 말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하여서뿐만 아니라 끝까지 당신을 인도하시도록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당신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나는 믿는다. 나는 믿는다. 저는 예수님 믿고 나서 야, 예수님이 이렇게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고 이런 분이구나라고 깨닫고 됐을, 깨닫게 됐을 때 참 허무했던 것이, 목사의 자녀로서 자라고 계속 믿음 생활 했으면서도 주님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살았던 시기가 의외로 많았구나.
아, 주님을 만난다는 것이 이런 거구나. 근데 그렇게 만나고 나니까 아, 그전에는 어떻게 이런 삶을 살았을까 싶기도 하고 이렇게 간단한 문제였는데, 그런데도 여전히 제 삶에 중요한 문제 하나로 질문으로 남아있었던 게 뭐냐면, 저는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 다음에 믿음의 한계는 뭐냐면 다른 사람들 마음 가운데 있는 그분은 주님이 맞는가. 다시 말해서 그렇게 뜨겁고 그러니까 제 연약함과 함께 교묘하게 섞여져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저렇게 할 수 있나? 저렇게 말할 수 있나? 어, 저렇게 어떻게 할 수 있지? 라는 판단이 이건 정말 주님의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충만하고 저는 뭐 이야기한다고 하지만 실상은 제 믿음의 현실은 저 사람을 판단하고 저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께 쓰시겠나, 저거 하나님 좀 심판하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믿음이 없다는 것을 여러 번 경험했었습니다. 온전히 주님께서 일하시도록 내가 맡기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세워간다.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예전에 부흥사로 엄청나게 유명한 분이 계셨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우리나라의 엑스포라는 전 세계 유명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나 여의도 광장에서 백만, 백만 명이 모여서 집회를 했다고 이야기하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강사로 서서 설교를 하실 만큼 굉장히 유명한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영향력도 그렇고 부흥사로서 본인이 암에서 고침받기도 하고 기도를 통해서 기적이 정말 눈앞에서 일어나게 되는 그런 시기를 살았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나중에 은퇴하고 나서 자기의 글에다가, 당시 이분 참 앞서갔던 분인 것 같습니다. 그때도 굉장히 오래된 때인데도 인터넷에 본인 홈페이지를 갖고 계시고 그 홈페이지 게시판에 본인이 짧게 이런 글을 써놓은 것을 제가 캡처해서 둔 적이 있었어요. 스스로 은퇴 이후에 질문했던 것이 뭐였냐면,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는 것일까? 하나님의 뜻이 언제 이루어지는 것일까? 나의 삶의 초점이 어디에 있지? 나는 어떨까? 이렇게 질문하고 계시는 거예요. 본인이 칠십이 넘어서 계속 열심히 사역하고 바쁘고 분주하게 그렇게 살면서 왔는데 막상 딱 은퇴하고 나니까 내가 어떻게 살은 걸까 이거? 내 삶의 초점은 뭘까? 주위에 여러 상황과 환경들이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걸까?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저는 오히려 더 안심이 되더라고요. 저렇게 마음으로 생각한다면.
우리 주위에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들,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기회들 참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성취하고 취하고 만나고 사람을 이용, 그러니까 같이 이용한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그 사람과 같이 뭔가 시너지 효과를 이루고 이런 것에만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물러날 줄 알고 어떻게 맡겨주고 어떻게 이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워가실지를 내가 믿는 것, 하나님께서 그 일을 그 사람을 통해서 이루실 것이다라고 끊임없이 믿는다라는 것을 기도하는 행위를 통해서 날마다 확인하는 것이죠. 오늘도 내가 기도해서 그 사람을 만지시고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 김하중 장로님이 설교 때 이런 이야기 하시는 게 굉장히 은혜로웠습니다. 자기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려운 문제가 있고 중국 정부와 풀어야 될 문제들이 있고 중국의 고위 관료들과 직접 대면해서 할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하나님께서 이 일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다라고 믿었을, 믿었을, 믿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침 저녁으로 그 사람을 놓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게 그 사람을 놓고 삼 년, 뭐 사 년 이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이것이 일 년만 기도해도 보통 뭐 한 칠백 번, 팔백 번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수천 번 기도하고 어떤 사람은 뭐 만 번 이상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기도 받지 않으시겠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드러내지 않으시겠나? 그걸 믿게 됐노라고. 그걸 믿게 됐노라고. 아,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임하고 맡길 때 드러나게 되는데 그건 그 사람을 믿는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게 믿음의 사람에게 도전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어제 여러 이런 글들을 같이 보는데 어떤 아버지가 아들한테 쓴 편지가 있더라고요. 아들이 아마 캄보디아로 단기 선교를 가나 봅니다. 근데 아버지가 이런 글을 썼어요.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이제 내일이면 너는 캄보디아라는 낯설고 험한 땅으로 선교를 위해 떠나는구나. 네가 선택한 길이니 붙잡지는 못하겠지만 아버지는 지금도 네가 왜 그 먼 곳까지 가야만 하는지 답답하기만 하다. 짧은 시간도 아니고 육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어찌 보면 스무 살이라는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시간을 왜 가난하고 험한 나라에서 보내야만 하는지 먹먹하기만 하다. 너는 신학대학생도 아니고 너의 꿈이 목회자나 선교사가 되고자 함도 아니며 그렇다고 신앙심이 깊어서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있는 것도 가지고 가는 것도 아닌데 말이다. 물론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하러 가니 헛된 시간들이 되지는 않겠지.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닫게 되겠지. 그곳 가난한 아이들을 가르치며 돌보며 선교사님 내외분을 도와서 여러 가지 선교 사역을 하다 보면 너의 정체성과 존재의 의미를 절실히 깨닫게 되겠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모두 함께 한 시간 동안 기도와 성경 공부로 하루를 시작하면 신앙심도 깊어지겠지. 매일 빼곡히 짜여있는 스케줄을 따라 봉사하다 보면 시간의 소중함도 깨닫게 되겠지. 하지만 아들아, 네가 그곳에 머무는 동안 네 스스로 끊임없이 해야 할 질문들이 있을 것 같구나. 너는 하나님이 주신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아야 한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가 항상 네 곁에 있단다. 언제라도 네가 도움을 청하면 도와줄 것이다. 아버지는 내 아들을 믿는다. 너는 반드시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다. 정말 사랑한다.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한다. 아들아, 아버지 제 아들을 지켜주소서. 이렇게 나중에는 본인의 글을 아들에게 쓰는 편지를 기도로 맞췄더라고요. 이 중간에 내용들이 길어서 다 읽지는 못했지만 너 기억해라. 하나님께서 너 책임져 주실 거다. 네가 하나님께 질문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중요한 흔적들을 남겨줄 거다. 멀리 아들을 단기 선교 보내면서 아버지가 그 아들을 맡길 때 그 아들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인도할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람들 참 많이 만나게 하셨습니다. 오늘 그 사람들과 만나고 동역하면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영역을 뛰어넘는 부분들까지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져주실 거니까, 인도해 주실 거니까 우리가 이 기도로 주님께서 믿음의 열매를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물러서는 것, 사무엘을 통하여서 아, 주님께서 주신, 세우신 사람이라는 것을 믿는다. 그게 우리가 이 일을 통하여 우리가 맡은 일에 대하여, 심지어 우리가 욕심내고 있는 일에 대하여 내려놓을 수 있는, 물러설 수 있는 중요한 믿음이다. 두 번째로 언제나 기도하겠다라는 결단이 여전히 그 사람을 믿고 맡기고 동역할 수 있는 삶의 중요한 기준이 된다. 믿음이다. 이렇게 같이 붙잡았습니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믿음으로 함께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일하는 직장하고 또 우리 기업, 우리 삶의 가정, 하나님 모든 일에 이 사람 주님께서 만나게 하셨는데 판단하지 않고 믿음으로 함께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내려놔야 될 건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들을 붙잡게 하여 주십시오. 사람 판단하지 않고 믿음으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도록 우리 같이 이 시간에 기도하시겠습니다.